마추픽추에 대한 열다섯 가지 놀라운 사실. 페루의 심장부에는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관광지 중 하나의 마추픽추가 있습니다. 이 고대 잉카 요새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이곳이 약 천사백 년에서 천오백 년 사이에 건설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마추픽추를 방문할 계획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 흥미로운 사실들을 소개합니다. 마추픽추는 결코 잃어버린 도시가 아니었다. 탐험가들 사이에서 마추픽추는 종종 잉카의 잃어버린 도시라고 불리지만 사실 잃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그 위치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천구백십일 년 하이람 빙엄이 발견하면서 대중화되었습니다. 도착했을 때 그는 입구 근처에 사는 가족을 발견했고 일부 지역 주민들은 마추픽추 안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 건축물은 놀랍다. 마추픽추는 아슐러 석조법을 사용하여 건설되었습니다. 이는 돌이 너무 완벽하게 잘려져서 모르타르 없이도 결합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전체적인 건축 양식은 매우 발전되어 있어 미적 요소와 내구성에 기여합니다. 오래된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마추픽추는 지진에 강합니다. 돌들은 지진 활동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추픽추가 왜 건설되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마추픽추의 목적을 설명하려는 여러 이론이 있지만 명확한 설명은 없습니다. 일부 역사학자들은 마추픽추가 잉카 황제의 왕실 거주지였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마추픽추가 잉카의 구대 황제 파차쿠티의 통치기간에 건설되었기 때문에 더 신뢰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이들은 이곳이 신성한 예배 장소였다고 주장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추픽추의 고급 건축 때문에 외계인이 만들었다고 믿기도 합니다. 마추픽추의 라마는 원주민이 아니다. 마추픽추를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은 라마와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동물들이 마추픽추의 원주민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이들은 관광을 촉진하고 빠르게 자라는 풀을 먹기 위해 이곳에 데려왔습니다. 또한 방문객들이 이 지역에서 만날 수 있는 동물로는 페루곰, 퓨마, 다양한 조류가 있습니다. 마추픽추 위에서 비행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 마추픽추의 공중 전망은 매혹적이겠지만 비행 금지 구역입니다. 이 관광지의 관리자는 비행이 야생 동물을 놀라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비행을 금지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이 지역의 환경을 보존하는 데 매우 주의하고 있습니다. 마추픽추에는 약 일억 명의 사람들이 살았다. 역사학자들과 고고학자들은 마추픽추에 약 일억 명의 사람들이 살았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도시의 배치를 기반으로 한 것입니다. 이 공동체의 구성원들은 건설, 농업 및 석조 작업에서 다양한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마추픽추의 잉카 트레일은 사 일 삼 박 소요. 마추픽추는 하이킹 애호가들에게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잉카 트레일은 약 사 일 삼 박이 소요됩니다. 이 길은 잘 유지되고 있으며 하이커들은 흔적을 남기지 말고 쓰레기를 버리지 않도록 권장됩니다. 마추픽추는 동물 수레 없이 건설되었다. 마추픽추 전체 도시는 수작업으로 건설되었습니다. 건축자들은 당시 동물 수레나 카트가 없었기 때문에 손으로 돌을 운반해야 했습니다. 한때 누드 관광의 피해자가 되었다. 이천십오 년 누드 관광의 유행 중에 한 커플이 마추픽추 안에서 옷을 벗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로 인해 페루 장관들이 개입하여 관광객들에게 마추픽추가 신성한 장소라는 사실과 그러한 행동이 용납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누드 사진을 찍다 적발된 관광객들은 체포되었습니다. 마추픽추의 주민들은 이민자였다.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마추픽추의 주민들은 다른 지역에서 온 이민자들이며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주민들의 해골에서 페루의 여러 지역에서 나타나는 기생충 감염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도출된 결론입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마추픽추를 발견하지 못했다. 십육 세기 잉카 제국의 스페인 정복 기간 동안 스페인 사람들은 마추픽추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마추픽추는 숨겨진 위치에 있습니다.
둘째, 역사학자들은 잉카 사람들이 이미 마추픽추를 버렸다고 주장합니다. 마추픽추는 천문학적으로 정렬되어 있다. 마추픽추 내부에는 인티와타나라는 신성한 산 정상에 거대한 돌이 있습니다. 이 돌은 천문학적으로 정렬되어 있으며 네 개의 주요 방향에 정확히 위치하고 있습니다. 낮 동안 다양한 그림자를 드리우지만 가을과 봄의 춘분에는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습니다. 이는 잉카의 천문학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강조하는 마추픽추의 경이로운 요소 중 하나입니다. 빙엄은 십일 세 소년과 함께 마추픽추를 탐험했다. 하이람 빙엄이 처음 마추픽추를 방문했을 때 그는 파블리토라는 십일 세 소년 가이드를 동반했습니다. 그 가이드는 그를 도시 곳곳으로 안내했습니다. 마추픽추에는 자매 도시가 있다. 매년 수천 명이 마추픽추를 방문하지만 이 트레일에는 초케키라우라는 덜 알려진 자매 도시가 있습니다. 초케키라우는 살칸타이 산맥에 위치하고 있으며 마추픽추만큼 매혹적입니다. 마추픽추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이다. 마추픽추는 만리장성, 페트라, 타지마할, 콜로세움, 크라이스트 더 리디머, 치첸 이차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마추픽추는 이천칠 년 온라인 투표에서 많은 표를 얻어 이 목록에 올랐습니다. 퀵에스펙트 닷컴을 참고했습니다.